자, 이리 와. 와. 예, 손 너무 꽉 잡지 마세요. 손 아파. 아, 예, 손 너무 꽉 잡지 마시고.
와, 엄청나다. 한동 화이팅이네요.
와! 오!
어, 우리 잘, 잘생긴 청년분들이 와.
자, 뒤에도 화이팅 한번 해줘요. 화이팅! 아, 예, 박수 치고. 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 아, 뒤로.
고맙습니다.
하동에서 택시, 택시 예.
고맙습니다.
자, 자, 자. 자, 갑시다. 아, 예, 예. 예, 예. 아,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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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아,
하동 어디 갔어, 하동!
아. 어, 네, 호, 어, 네, 호, 어, 네, 호, 어, 네, 호. 이쪽으로. 예, 예. 자, 자, 자. 쭉 갈게요.
고맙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상임장님이랑 후보님이랑.
어, 네, 호.
같이 나간다니까요.
어, 왜 그래?
알아요, 알아요. 막아달라고
알았어, 우리 그냥 옆으로 나갈 거야.
빠져달라고.
네. 빠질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빠질 겁니다.
우리는 절로 빠질 거야.
자, 우리 이쪽으로 빠질 겁니다.
나가는 방법 있나요?
자, 우리 이쪽으로 나갈게요. 자, 나갈게요. 아, 미안해요. 이쪽으로 좀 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 나갈 겁니다. 자, 우리 좀 나갈게요. 아이고, 여기 애기가 있네. 자, 여기 애기, 애기.
빠져주세요, 빠져주세요.
애기, 애기.
아니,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 큰일 났, 다쳐. 잠깐만, 잠깐만. 다시. 네, 어르신. 네.
뒤로, 뒤로. 경찰분들 안쪽으로. 예.
아니, 저 다 들어갔는데 나도 좀 들어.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기 싫으면 가지 마. 가, 가.
자, 뒤로요, 뒤로, 뒤로. 죄송합니다.
나 아니, 다 들어갔는데.
뒤로 가세요, 뒤로.
아니, 여기 다 들어가 있잖아. 들어가 있잖아. 왜 그래?
제가 여기 가졌어요. 자, 뒤로 가세요, 뒤로.
아,
안, 안 빠지셔도 돼요.
자, 준아 나와 나와. 자, 다 빠져주세요. 앞으로 저, 저 제가 오늘 진짜 안 좋은 상황 간다니까 뒤에 다 빠져주세요. 제가 저, 어, 다 빠져주세요. 진짜 미안해요. 지금 진짜, 진짜 위험해. 뒤에 진짜 위험해.
경찰분들 빠져달래요.
네, 부탁드릴게요. 진짜 위험해서.
아니, 근데 다 빼주겠다고 해가지고 뒤에 있다가 지금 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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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하려면 일을 제대로 하라고. 내보고 이런 말 하지 말고. 그러니까 나는 내가 뚱뚱하게 뒤에서 계속 있다가 앞에서 다 찍었잖아.
앞으로 빼주세요. 나가주세요.
하려면 똑같이 해. 내한테만 이러지 말고. 그 내가 말하는 거예요.
뒤로 뒤로 완전히 다 빠져주세요.
경찰을 빼야 돼요.
네.
아까 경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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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쭉쭉쭉쭉.
쭉 갈게요.
그냥 좀
자, 나와요.
끝까지 가,
다 나가, 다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왔어, 나왔어.
나가주세요.
나왔어.
아, 들어오지 마세요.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이동하요. 뒤에 뒤에 있습니다. 위험, 위험해요. 위험해요. 제발.
갈게요, 뒤로.
안녕하세요.
야, 정보.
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
뒤로 다 빼주세요. 완전 빠져주세요. 위험합니다. 제발. 예, 저 빠져주시면 저 부탁드릴게요. 이제는 진짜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 진짜 사고 난다니까요. 지금.
확보 좀 해주세요.
자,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아.
회장님, 어디로? 왼쪽으로. 자, 왼쪽으로.
앞에 가세요.
아이고, 사랑합니다. 대통령 좀 찍주소. 아이고, 손 좀 잡아봐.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아, 괜찮아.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조금 앞으로, 조금 앞으로, 조금 앞으로, 조금 앞으로.
자, 약간 간격 뒤로.
뒤로.
네, 천천히. 자, 저 메인 앞에 있거든요. 좀 뒤로만 좀 가주세요. 앞에 찍고 있습니다.
어, 되게 크네요, 사이즈가.
예.
안녕하세요.
인사드릴게요. 한번 하나 주이소.
아, 아, 그냥 찍었으면 저도. 아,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꼭 이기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어, 저 주시려고?
예.
어, 잘하셨어요.
사진은 실물 보니까 더 어사랑, 어사랑 커피.
아, 이거 나오게. 카페 어사랑입니다.
아니, 찍으세요, 찍으세요. 예, 나도 한 잔. 언니 아까
얘는 장유수 와서 오신다 그래갖고.
아, 그래요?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얘는 카페 들어가 있대.
고맙습니다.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는 한동훈 전부 다 응원하는 사람 아닙니까? 좀 단디하이소, 어머니 꼭 좀 단디하이소. 나라 살리고 예. 예? 우리가 처음부터 다 우리가 한동훈 한동훈 하는 사람인데 어머니 어쨌든 좀 단디 잘하이소 해갖고 예. 의논해가 좀 잘하고 예. 의논해가 좀 잘하고 다음 대권은 내가 장사 안 합니다. 내 운동하러 댕깁니다 내가 예. 진짜입니다. 네. 진짜입니다. 열렬한 팬인데 다음 대권은 꼭 합니다. 다음 대권은 어머니 꼭 좀 단디하이소. 예, 예.
건강하세요.
예, 예. 어쨌든 뭐 재래시장 좀 살려주고 예. 예, 예.
이사장 관계라 생각하셨습니까? 잘해봐야죠. 예. 그리고 또 자기에 만약에 경우에는 한 번은 뭐 하셔야 될까요? 예, 그렇게 하셔야 맞는 거 아니에요? 잘해주길 바랍니다.
정말
투표했어.
부탁하시다. 꼭 부탁하시다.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나도 좀 나오자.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됩니다. 진짜 이겨야 됩니다.
뒤로 좀 나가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고맙습니다.
어, 사는 거. 아, 좀 이따 출발해야지. 아, 잠깐만. 지금, 지금 몇 분이에요?
아니야, 괜찮아. 다 찍었어.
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잡아야 됩니다. 예. 못 잡아야 됩니다.
제가 잘할 겁니다.
예.
아니, 회장보다 더 좋아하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어르신, 어르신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한동훈입니다.
평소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 여기.
예, 고맙습니다.
왼쪽, 왼쪽이.
예. 어, 다 돌 수는 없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잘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합니다.
이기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여기 간식거리 월성, 월성식품에 예, 요, 저, 예, 여기 구매를 하게 하시죠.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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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예, 명, 명란을 드신 게 제일 나았을 것 같아요. 예.
얘랑 얘랑 뭐가 다르지?
아, 이거는 백명란 색깔이 있는 게고, 이거는
이게 한 끓이 먹어도 맛있고, 예, 예.
아, 명?
예, 예.
어, 그러시면 좋죠.
예, 통으로 담아주시는 게 낫겠네요.
예, 잠시만요.
오늘, 아니, 오늘 저기 돈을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
아, 아니, 아니, 다 제가 먹는 거죠. 너무 너무 많이 담아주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어, 고맙습니다.
꼭 대통령 되셔서 행복한 나라 만들어주세요.
그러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네, 화이팅입니다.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바로
이쪽 이쪽.
이 라인으로, 이 라인.
자, 이쪽으로. 화이팅!
예. 네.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장 자체의 규모가 굉장히 크죠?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엄청 큰데?
경, 경남에서 예, 예, 제일 큽니다.
거의 제일 클 것 같아요. 잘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또 이겼습니다. 예. 안, 안 막아도 돼요? 안 막아도 정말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하겠습니다.
쭉쭉 나갈게요. 자, 자,
아니 이제는 좀 안 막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아니, 아니, 네. 그리고 마산에서 저를 공격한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완수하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
어, 마산 지지율 일 위. 마산 지지율 일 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들어, 들어, 들어. 아니야, 됐어. 끝, 끝났잖아.
거의 다 왔어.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양파 조심. 제가 제가 저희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다녀본 시장 중에 제일 규모가 컸다. 느끼는 게 참 비슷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
지금 후보님 가시기 중앙 통로만 가시기 때문에 양옆으로 다 사이드가 이 길이가 다 왔습니다. 저기 아까 롯데백화점 요 건물이
조금만 기다릴까요?
예, 요 건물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게 지금 버스장하고 버스장하고 바로 붙어 있어가지고
제가
요 건물이 지금 이 건물이 지금 그 계속 좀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던 이 건물이 공실이 돼가지고
못 견디고 못 견디고 빠져나간 거죠.
네네. 우리 전통시장하고 바로 이렇게 붙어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지금 유동인구도 많이 없어지고 이 스포츠 센터 뭐 이런 게 상당히 많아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다 빠진 거죠?
예, 예. 근데 이 안에 구분 소유자가 사십사 명이나 있어요.
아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잘 안 되는군요.
그 부분 때문에 예, 그 부분 아주 힘들게 지금.
이 건물이 제가 아까 이게 그 경남도민일보에서 기자님 말씀하셨던 그 롯데백화점 자리가 빠져나간 건물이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게 마산이 좀 어려움을 상징하는 곳인데요.
맞습니다. 예.
어, 저희가 이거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네요. 구분 소유자들이 많으니까.
예, 예, 예.
그 부분도 결국은 이 경기가 올라가면 해결되는 문제라서요. 어, 맞습니다.
공공이 매입을 해야, 공공이 매입을 해야 그 부분 소유자분들이 그 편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마산에서는 상징적으로 대단히 지금 관심이 많은 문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꼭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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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많이 많이 와주셨는데요. 마산 제가 예전에 부산 살 때 어, 요 시장은 아니었는데 요 근처에 저거 있잖아요. 마산 아구찜 골목.
어, 아버지 골목길 건너 쪽에 있어요.
저녁에 저녁에 그걸 굉장히 자주 왔었어요. 아구찜 간만에 먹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도 좋고 어, 이렇게 많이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게 뭐 그냥 뭐 저를 보러 나오셨다기보다는 우리가 꼭 이겨야 된다라는 어, 저를 좀 채찍질하기 위해서 나와주신 걸로 압니다.
어, 제가 결기를 가지고 어, 제대로 싸워서 제대로 이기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겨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화이팅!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이거 김종환 때 가자. 그리고 이거는 대통령님 대신에 이거 걸어주십시오. 화이팅! 진짜 실제로 인물이 더 좋으세요. 화이팅! 아, 저는 부산에서 배달하다 왔습니다. 예. 배달하다 오늘 오신다 그러길래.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한동훈 대통령! 대통령 되자! 감사합니다.
저 여기 여기 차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산 파워. 마산 치즈 일이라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예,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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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무기입니다. 저를 여러분의 무기로 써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여러분을 위해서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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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해 들어가세요. 조심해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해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요 사인 한번 좀 부탁할게요. 여기, 여기.
아, 아까
기가나 힘내라 한번 써주세요. 기가나, 기가, 기가나, 가나.
기. 기. 뭐 회사 이름인가요?
아니요, 있어요.
가.
정말 팬이에요. 힘내라. 고맙습니다.
조심해 들어가십시오. 조심해 들어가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대한!
조심해 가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